교주 등장. 분갈. 뭘 왜 안 들어가냐? 분갈. 왜 분홍색 나오니? 갈색이 죽어있는 건 아니겠지? 그렇구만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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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! 님들! 제가 방금 뭘 본지 알아요? 보라색이 벤트 탔어. 오 진짜 어, 난리가 아니었다니까? 아이 껌새가 뭘 본 줄 알아? 아이 보라색이 말이야 벤트 탔다니까? 이거 같이 할까? 아니 검은색아 진짜 이거 난리도 아니야. 지금 내가 봤을 때 이머전시 누르는 곳에 으아! 으아! 이머전시 같이 눌러볼래? 사실 하나만 내 얘기 들어줘. 그냥 누른 거 아니야. <laughs> 보라색이 벤트 탔어. 말이야. 벤트 탔다니까 왜 자꾸 그러는 거야. 보라야 깜짝 놀랬어. 뭐야 그거. 노연파 노연파. 갈색 어디 갔어? 갈색 뭐냐? 사라졌는데? 갈색이 벤트 탔네. 갈색이 벤트 탔소. 아니면 나 죽이시오.
안탐 병신아.
맞잖아요 님들. 갈색이 왼쪽 동선을 이렇게 밟았는데 그걸 보고 내가 밑으로 갔잖아.
아앙 기마티 사랑스런 방그님 다섯 개 나이스.
근데 왼쪽 동선은 안 보이고 이거면 벤트에서 죽이고 벤트 안에 숨어있는 거야. 안 보이잖아 계속.
아앙 방그님 다섯 개 나이.
뭐요 이번에? 아니 그냥 미션을 해. 일을 해. 자꾸 뭐 하지 말고. 스킵합시다. 스킵하고 일을 해. 아 그만 좀 눌러. 그만 좀 눌러라. 뭘 핑크 밴이야. 아, 쟤 무시하고 무, 스킵하, 스킵하시오 신도들. 내가 갈색을 잡아냈잖소? 쟤는 죽여야 돼요. 민트 다시오. 그냥 그냥 트롤이던 아니던 시민이던 인포던 민트 잡고 갑시다. 아 시민이라도 죽어라 그냥.
어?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이 다. 아, 왜 나처럼 하는 새끼들이 많냐? 김정호를 김정호를 아무나 하는 줄 아네? 김정호는 진짜 어몽어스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높아서 동선과 미션과 모든 걸 다 보고 체크해야 되는데 좀, 좀 못하면 따라하지 좀 마라. 나는 조금이라도 동선 체크하고 확인한 다음에 죽여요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. 김정호 이트 오백 개 미션 있구나. Yes. 인포 두 마리 잡으면 오만 원. 어게인.
조시나 까세요. 개소리 하네. 트롤짓 하지마.
연두색이 벤트 탔소. 아니면 나 죽이시오.
아니, 나 진짜 안 탔다고요.
연두부터 다시요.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재민이 사망. <laughs> 너 인포잖아 이 새끼. 왜 아닌 척해. 잘 가라. 넌 나의 오백 개가 되어라. Impostor 새끼야. 무빙이 impostor다. Impostor. 반갑소. 나 김정호요. 나 죽기 싫소. 저기 혼자 있다가 죽겠소.
아앙 기마띠 김해대.
뭐요? 나 김정호요. 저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? 다음번, 다음 판에 얘기하겠소. 일단 검정은 뒤지시오. 시민이어도 필요 없소. 이게 그냥 인포 아니고 그냥 병신입니다. <laughs> 뻔하죠? 좀 여덟 명이 모이면 바보인 사람 한 명은 있단 말이야. 혼자라 왜 세 명이나 있어? 그 세 명이 누군지 난 봐야 되겠어. 누구? 어, 뭐야? 사실 아까 얘기하려다가 만 개 있어. 노랑색이 벤트 탔어.
내가 잼민이 연두 잡아냈잖소. 아니면 날 죽이시오. 이게 성공이, 이렇게 하면 성공이냐? 아, 이거 너무 마지막에는 잡기 너무 쉬웠어가지고. 일 킬 잼민이 잡는 게 좀 빡셌지. 이거는 뭐 성공이지.
아앙 기마띠 김혜댄 싱머시님.
강퇴해버렸어. 너무 잘해서. 아우, impostor. 안녕하세요, impostor예요. 뭐 미션 하는 사람 없어? 안녕하세요. 여기 혼자 있다는 친구가 이때서 왔습니다. 저는 벤트 탈게요. 어? 너 여기서 뭐해? 계속 미션하고 있는 척해. 그러면 둘이서. 안녕. 주황색은 갈비찜만 따라야지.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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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냠냠. 뭐야, 까마귀 두 마리. 까마귀 두 마리가 죽어버렸네?
노랑이 무빙부터 인포다 족밥새끼.
무빙부터 인포를 안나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오케이. 민트 믿고 가본다. 든든한 국밥. 든든한 국밥. 안나야 무빙으로 impo 추리하는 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닌데요? 보라는 맨날 저기 숨어있고. 원자로로 직결. 나 원자로 가야지. 죽여. 죽이고 도망가. 나 안 보였겠지? <laughs> 연두야 미안하다. 너가 범인해라. <laughs> 연두야 미안하다. 연두야 미안하다. 안에 아무도 없었어? 난 온실인데. 어이구, 이거 버렸네. <laughs>
아앙 기마띠 사랑스런 방그님 오백 개 나이사.
갈색 아닌 민트인데.
민트 뒤져 이 새끼야. 왜 죽였어? 우리 파랑색 시체. 파랑아! 성불해라. 내가 너 죽인 사람 죽여줬다. 맞고라도 아닙니다. 백 퍼센트예요, 백 퍼센트. 그게 너야. 예. 갈색은 또 뭐냐? 노갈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응, 뭐야, 한 명 나갔다는 거 누가 죽었다는 것 같은데? 노란색 아닌 갈색 가린 거는 추리했는데 노란색 또 아, 생각을 잘 해봐야 돼. 생각. 갈색이 벤트 탔어. 죽이시오. 왜 벤트 탔어? 갈색 말하시오.
아앙 기마띠 어몽이래 잘하는 사람 처음 봤소.
<laughs> 방장 핵 아니요. 나 방장이 아니요. 나 김정호요. 첫 킬에 바로 인포 두 명 지적한 거 보면 핵이네. 미친놈이 벤트 탄 적도 없는데. 둘 중 하나가 인포라고 생각했는데 둘 다 인포였었구나. 그 전기실 갔다가 더블 킬 난 거라서.
탱코삼 해명 좀 해라. 탱코.
해명 안 해도 돼요. 해명할 게 없어요. 해명할 게 없습니다. 말했습니다. 삼 초 아닙니다. 최대 일 분이에요. 아, 최대 일 분이라고. 최... 해명 안 해도 돼요. 말했습니다. 최대 일 분이에요.